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ABS 도입에 대해 신중한 입장이었던 맨프레드 커미셔너는 얼마 전 내년 도입을 시사했습니다. 룰 개정을 최종 결정하는 경쟁위원회는 11명 구성원의 다수결로 결정됩니다. 하지만 사무국 측이 6명, 선수 측이 4명, 심판 측이 1명이기 때문에 선수와 심판이 반대해도 사무국의 뜻을 관철하는 게 가능합니다. 이에 그동안 사무국이 제안한 pitch clock 도입, PitchCom 사용, 쉬프트 금지, 견제 제한, 베이스 크기 증가 등이 모두 통과된 바 있습니다. 메이저리그가 하게 될 ABS는 전면 ABS가 아닌 챌린지 시스템으로 타자, 투수, 포수가 직접 신청하며 그 즉시 전광판에 띄워 다 함께 확인하게 됩니다. 두 번을 틀리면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고 틀리지만 않는다면 무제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경기 시간을 늘릴 거라는 우려에 대해서는 마이너에서 테스트를 한 결과 평균 17초가 걸리고 팀당 4번 정도를 쓰기 때문에 2, 3분밖에 늘어나지 않는다는 게 사무국의 설명입니다. 번복률은 50%이기 때문에 선수가 무조건 승리하지도 않습니다. 과거 메이저리그 심판들은 스트라이크 볼 판정을 고유의 권한으로 인정받았지만 갈수록 투수들이 더 빠른 구속에 변화도 심해 판정하기 어려운 공을 던지고 방송국이 화면에 존을 띄우다 보니 논란이 심해졌고 사무국의 압박이 시작됩니다. 사무국에 따르면 2009년 85%였던 정확도는 2014년 88%와 2019년 91%로 증가했지만 92%대에 도달한 후로는 더 이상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지난해 정확도는 92.53%였습니다. 또한 7, 8%의 오심률이 경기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ABS 도입은 피할 수 없다는 게 사무국의 입장입니다. 맨프레드는 구단들이 챌린지 시스템에 대해 매우 긍정적이라고 했지만 선수들의 입장은 다릅니다. 선수노조 대표인 슈어저는 우리는 인간이다. 그냥 인간에게 평가받고 싶다는 말로 반대 의견을 밝힌 적이 있는데 슈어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는 게 다시 한번 확인됐습니다. 디 애슬레틱이 선수 134명을 상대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ABS 도입에 대해 63.4%가 반대를 밝혔고 19.4%가 잘 모르겠다고 했으며 찬성 의견은 17.2%에 불과했습니다. 잘못된 판정에 대해 주심과 싸우다 퇴장당하는 일이 잦은 메이저리그 선수들은 왜 반대를 하는 걸까요? 인간적인 요소를 배제하면 야구의 근간이 흔들릴 수 있다는 게 반대하는 선수들의 입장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은 설령 ABS를 도입하더라도 야구의 인간적인 요소는 얼마든지 남아있다는 겁니다. 오히려 심판이 인간의 능력으로 정확한 판정을 할 수 없는 부분을 도와준다는 점에서 더 인간적일 수 있습니다. 과거의 심판들은 5투에서는 존이 타이트해지고 3볼에서는 존이 넓어졌으며 점수차가 크게 벌어지면 빠른 진행을 위해 스트라이크를 잘 잡아주는 식으로 경기의 흐름까지 이끌었고 선수들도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ABS가 도입되면 이런 부분들이 불가능해집니다. 반대하는 선수들은 야구라는 스포츠는 선수와 심판의 상호작용을 통해 만들어지는 스포츠이며 심판과 협력하는 능력, 심판의 결점에 적응하는 능력이 게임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합니다. 심판 고유의 판단이 있고 투수는 그 판단에 적응해야 하며 타자들은 불확실성을 가지고 스윙을 하는 것이 야구의 근본이라는 겁니다. 심판이 고유의 존이 있고 투수나 타자나 고유의 존에 적응하는 능력이 진짜 실력이라는 말이지만 경기를 보면서 제가 느끼는 건 대부분의 심판들이 고유의 존 같은 건 사실상 없고 일관성 없는 판정을 경기 내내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잘못된 판정 하나가 선수의 성적과 경기의 승패를 완전히 바꾸는 일이 빈번합니다. 그리고 이를 가장 뼈저리게 느끼는 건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판정을 지켜보는 팬들일지도 모릅니다. 즉 ABS 반대는 팬을 위한 야구가 아니라 선수 자신들을 위한 반대가 아닌가 합니다. 선수들은 손해를 볼 때가 있으면 도움을 받을 때도 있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라고 생각하지만 잘못된 판정이 야구의 흥미를 크게 떨어뜨리는 건 분명합니다. 야구는 불확실성의 스포츠이고 그게 매력이라고 하지만 ABS가 도입되더라도 인플레이 타구가 안타가 될 것인지 등의 불확실성은 얼마든지 남아있습니다. 완벽하게 던진 공이 볼로 선언되고 볼을 제대로 골라냈는데 삼진이 선언되는 불확실성은 야구의 매력이라 할 수 없습니다. 선수들이 우려하는 부분은 ABS 존이 현재 심판들에 비해 상당히 좁다는 겁니다. 존이 좁아지면 타자들은 더 소극적으로 변하고 공을 고르는 시간이 길어져 경기가 늘어질 거라는 게 반대하는 주요 이유입니다. 사무국도 우려하는 부분으로 전면 ABS 도입을 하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일부 선수들은 ABS 존이 부정확하다고 주장합니다. 실제로 ABS라고 해서 모든 판정이 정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인간 심판이 평균적으로 8%의 오류를 범하는 것보다는 훨씬 정확할 수 있습니다. 이번 The Athletic 설문은 ABS 도입 자체에 대한 찬성 반대로 반대한 선수들 중에는 전면 ABS가 아니라 챌린지라면 생각이 달라질 수 있다고 한 선수들이 제법 있었다고 합니다. 선수들은 어렸을 때부터 자신들이 해온 것들에 대해 변화를 극도로 싫어하기 때문에 여러 변화에 대해 보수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챌린지가 도입된다고 했을 때도 선수들은 반대 의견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야구라는 스포츠는 시대에 맞게 계속 변화해야 하고 ABS 도입 또한 막을 수 없는 수레바퀴라고 생각합니다. 선수들의 완강한 반대와 한국과는 다르게 압도적인 지지를 하지 않는 팬들, 포수의 프레이밍을 지키려는 노력 등을 고려하면 챌린지 방식이 옳다고 생각하며 더 미루지 않고 내년에 도입해 개선할 부분을 개선해 나가는 게 맞는 게 아닌가 합니다.
스프링 캠프에서 손가락을 다치는 바람에 개막 로스터 경쟁을 하지 못하고 5월 9일에서야 출전을 시작한 고우석은 루키리그에서 시작해 싱글A와 상위 싱글A를 거쳐 트리플 A까지 올라갔습니다. 세 경기 성적은 3.1이닝 5K, 2피안타 무볼넷 무실점으로 지금까지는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눈에 띄는 부분은 트리플 A에서 던진 51개의 공은 포심 30개와 스플리터 20개, 커브 1개라는 겁니다. 고우석은 마이애미 구단이 스플리터를 좋아해 겨우내 스플리터 연마에 최선을 다했다고 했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고우석은 8개의 포심과 10개의 스플리터를 던졌고 타자들은 스플리터에 6번 방망이를 내 4번을 헛스윙했습니다. 포심 구속은 최고 94.0마일, 평균 93.3마일로 메이저리그 불펜 평균인 95마일에 미치지 못하지만 스플리터가 확실한 주무기로 자리 잡는 느낌입니다. 고우석은 지난해 샌디에고와 2년 450만 달러에 계약하면서 메이저리그에 올라오면 그 다음부터 내려보낼 수 없는 불완전한 거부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계약 마지막 해이기 때문에 RS를 주고 유망주를 받으면서 고우석을 떠안은 마이애미로서는 승격에 대한 부담이 없습니다. 아니다 싶으면 방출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고우석의 데뷔를 기대해봅니다. 자이언츠는 역전패를 당해 시즌 첫 8연승과 3연전 스윕이 무산됐습니다. 7대5에서 올라온 랜디 로드리게스는 슈미트의 뼈아픈 실책 속에 3실점 패전을 안았습니다. 이정후의 호수비로 시작했기 때문에 더 아쉬운 패배였습니다. 이정후가 잡은 128m짜리 타구는 쿠어스필드를 제외한 29개 구장에서 홈런이 되는 공이었습니다. 이정후는 4타수 1안타 1볼넷으로 두 번의 출루를 했습니다. 타율은 2할 7푼 5리, OPS는 776입니다. 1승 11패가 될 뻔한 센사텔라는 4이닝 7실점 패전을 면했습니다. 메츠도 3연전을 스윕하고 6연승을 달렸습니다. 하지만 센가는 5.2이닝 5K, 1피안타 1볼넷 무실점으로 호투하던 중 너무 높게 던진 알론소의 토스를 잡으려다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고 교체됐습니다. 센가는 ERA 1위지만 부상이 가볍지 않아 보이기 때문에 규정 이닝이 어려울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